이렇게 앞에 서는 게 떨리는 줄 몰랐습니다. 떨리더라도 <laughs> 네, 이해하시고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주 선교 순복음 겨자씨 교회를 섬긴 이진 신혼팀 백승우 집사입니다. 부끄럽지만 선교는 새교회 다닌 후 처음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인데 한 번도 안 가게 되니 항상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다행히도 이번 6차 제주 선교를 갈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쉽게 가는 선교인데 저에겐 믿지 않는 아내가 예배도 드리지 못하게 하다 보니 선교는 꿈을 꿀 수도 없었습니다. 사실 이전 교회에서 목사님은 믿지 않는 자매를 만나 결혼해 집이 선교지가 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말을 안 듣고 결혼하고 나서 이후에 늘 선교사의 마음으로 가정사역하며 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람이 아니어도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집이 아닌 새로운 선교지로 향하게 되어서 무척 기뻤습니다. 여러분도 다 잘 아시겠지만 순복음 겨자씨 교회는 성도가 한 분도 안 계신 교회입니다. 하지만 5차 때까지 섬겨주신 선교대원분들의 눈물의 기도와 사랑으로 이제는 부흥의 준비가 되어 있는 교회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날 우리 선교대원들이 겨자씨 교회에 갔을 때 강복자 목사님은 너무나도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항상 어려울 때 선교를 와주어서 감사하다고 하셨습니다. 밝은 모습의 목사님은 이미 3일간의 영적 전투 준비가 되어 있으셨습니다. 기도와 찬양을 시작으로 저희는 산지경로당, 건입경로당, 무근성 경로당을 방문하였습니다. 경로당의 마음의 문이 열린 건 5차 때 어렵사리 살짝 열렸다고 들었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그러니까 지금의 6차 때 어르신들에게 다양한 강좌와 프로그램으로 다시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이번에 지키게 되었습니다. 약속을 하신 송경희 간사님이 어르신들에게 유용한 건강 강좌인 치매 예방 교육을 공부하시고 자격증을 취득하셨습니다. 경로당 사역에서 치매 예방 교육의 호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어르신들은 건강에 특히나 관심이 많으시다 보니 적극적으로 참여하셨습니다. 치매 예방 교육 후 이명희 집사님의 인도와 다혜 간사님의 율동으로 아이들이 율동 찬양을 하였습니다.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설교로만 들었던 아이들을 통해서 선교가 된다는 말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경로당에 들어갈 때 아이들이 함께했기에 어르신들의 마음이 사르르 녹게 되어 진입이 더 쉽고 순수하고 맑은 아이들 덕분에 어르신들이 많이 웃었던 것 같습니다. 부끄럽지만 부족한 제가 오영리를 전했습니다. 오영리 마지막에 영접 기도할 때 대부분의 어르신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큰 목소리로 따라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하며 박수칠 때 천국을 기대하시는 얼굴이었습니다. 스폰지처럼 흡수하는 모습을 바라보니 지난 5차 때까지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고 준비해왔던 선교대원분들의 열매가 맺어져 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강복자 목사님의 기도로 마치고 마지막에 아이들이 어르신들에게 선물을 나눠드릴 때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잠언 18장 16절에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하는 말씀처럼 아이들의 작은 손이 크게 쓰임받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초청잔치가 교회에 있으니 오라고 말씀드리면서 지난 5차 때 박유양 집사님이 만드신 출석부를 민준홍 목사님이 보시면서 어른들의 이름을 불러드릴 때 너무 신기해하시면서 기뻐하셨습니다. 돌아가는 길에 어르신들 손을 잡아드릴 때도 얼굴에 웃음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첫날 사역은 버려지는 시간 없이 정확하고 알차게 보냈습니다. 그 덕분인지 그날 저녁 비승이가 숙소에서 라면을 먹는데 코피가 터졌습니다. 아이들에게는 너무 힘든 사역이었지만 전심으로 섬긴 아이들에게 은혜를 받았습니다. 저는 그 코피를 듣고 막 웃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생각났습니다. 나중에 비승이가 공부를 하다가 코피를 흘려도 7살 때의 사역 후 영광스러운 코피가 생각난다면 그것도 귀한 것 같습니다. 선교 2일차는 민준홍 목사님께서 첫날에 빈틈없이 사역을 하여 둘째 날도 그리하면 쓰러질 것 같다 하시며 조금은 여유롭게 임했습니다. 오전에 민준홍 목사님의 인도로 기도회를 했습니다. 찬양, 말씀, 선교지를 향한 기도, 그리고 각 선교대원의 중보기도를 하였습니다. 특별히 장명숙 집사님이 몸이 아프심에도 불구하고 선교에 오셨는데 첫날에는 많이 힘들어하셨지만 시간이 갈수록 기운을 차리시고 힘내서 함께 사역해서 감사했습니다. 선교대원들의 기도와 섬김을 통해서 장명숙 집사님의 회복이 눈에 띄게 좋아지니 그것 또한 은혜였습니다. 기도회 후 거리 노방전도와 교회 근처의 큰 마트에서 점심 식사 시간 노숙자 전도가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마트 노숙자 식사를 하는 곳으로 가서 그분들과 봉사자분들에게 전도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보다 다음 차수의 노숙자 사역에 대해서 계획을 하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오후 사역은 칠성 경로당 인사방문과 칠성로 거리 노방전도였습니다. 철옹성같이 열리지 않을 것이라는 칠성 경로당 다음을 위하여 인사만 하려고 했는데 놀랍게도 문이 활짝 열리게 되어서 계획하지 않은 치매 예방 교육과 아이들 찬양, 오영리를 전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송경희 간사님이 치매 예방 교육을 하시는데 인사만 하고 오기로 계획되어 다른 준비를 하시다 보니 못 오시게 되었지만 다행히도 이명희 집사님이 치매 예방 교육을 너무나도 똑같이 잘 해주셔서 아이들의 찬양과 오영리까지 잘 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칠성로 물티슈 노방전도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외국인을 더 많이 만났지만 물티슈를 전해주며 믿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5시 15분까지 전도하고 만나기로 했는데 신기하게도 선교대원들이 차에 타니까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첫째 날도 둘째 날도 정확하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셋째 날 경로당 어르신들을 모시고 잔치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기도와 찬양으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강국자 목사님께서 어르신들을 모시고 오실 때 어린아이처럼 어르신들을 모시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지난번에 어르신들을 모시는데 어깨를 살짝 잡았는데 뼈에 금이 갔다고 하셔서 살짝 걱정이 아니라 아주 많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비가 오거나 하면 미끄럽고 오고 가는 발걸음에 어르신들이 힘듦과 귀찮음이 있을 텐데 라는 걱정을 하면서 정말 많이 기도하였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침에는 비가 왔지만 어르신들을 모시고 오는 시간 가는 시간 모두 비도 내리지 않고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햇빛도 가려주셔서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덥지 않게 다녀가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르신들이 오신 예배당은 정말 가득 찼습니다. 넘쳐도 앉을 자리가 없고 부족하면 좀 서운했을 텐데 가장 쾌적하게 활동할 수 있을 만큼 오셨습니다. 강복자 목사님의 인사를 시작으로 송병희 간사님의 원예 수업과 강복자 목사님의 오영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영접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율동 찬양과 이명희 집사님의 솔로 특송으로 어르신들의 귀가 호강하는 너무나 은혜로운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악으로 하나 되어 이후 어르신들의 소감과 장기자랑을 통해서 노래도 부르셨습니다. 사실 남자 어르신들은 나와서 말씀하라고 하시면 거의 안 하시는데 노래도 하시고 흥에 겨워서 춤도 추셨습니다. 정말 이분들 모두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을 하면 너무 좋겠다 생각하며 부흥을 꿈꾸었습니다. 식사는 중국집에서 배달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 집사님들이 여러 가지 음식을 같이 준비하셨는데 어르신들이 식사하시며 너무 즐거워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돌아갈 때 선물을 드리는데 서울에서 준비해온 에어서큘러와 손 선풍기가 한 세트로 27개만 팔아서 그만큼 준비해 오셨는데 놀랍게도, 정말 놀랍게도 27분이 오셔서 정확하게 나눠드렸습니다. 사실 50분 정도를 생각하고 손 선풍기 따로 에어서큘러 따로 드리려고 했는데 풍성하게 두 개를 세트로 가져가서 어르신들의 손도 무겁고 마음도 예수님을 영접하고 무겁고 맛난 음식 드셔서 배도 무겁게 가셨습니다. 경로당에 모셔다 드리고 한 분 한 분 손잡고 주일에 꼭 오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오신다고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오후 마지막 사역은 교회 근처 현대아파트 물티슈 전도였습니다. 목사님이 마음에 정말 간절히 품고 기도하는 곳인 것 같았습니다. 함께 마지막 혼신의 힘을 다해서 기도하며 물티슈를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강복자 목사님이 선교대원들 각 사람마다 기도해 주시고 마무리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선교의 하이라이트인 함덕 해수욕장에서 물놀이 한 시간을 마지막으로 은혜롭게 마쳤습니다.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고 행복했습니다. 물놀이를 계획하신 박진훈 집사님은 마지막에 너무 힘드셔서 영혼의 이탈을 보았습니다. 그러고 보면 가장 어린 주훈이부터 은지까지 아이들이 선교 사역의 반 이상을 감당한 것 같아서 놀랍고 신기하고 감사했습니다. 저에게 선교는 새벽 기도의 제목이었고 또 간사님도 민목사님도 팀원 모두가 중보해 주셔서 갈 수 있었습니다. 아내가 완전히 허락한 건 아니었긴 한데 선교 전날 아내와 특별히 싸울 게 없었고 조심하였지만 결국엔 마귀의 장난으로 전쟁을 치르게 되어서 너무나 기분이 안 좋고 다운된 상태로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첫날 쉴 틈 없이 계획된 일정으로 인한 상한 마음을 돌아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오직 주님만 생각하는 참 감사함으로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3일간 정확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비가 내리다 필요할 때 맑게 해주시고 구름 기둥을 주시고 선교대원 각자의 달란트대로 일하게 하시고 부족함 없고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사실 다른 간증에서 딱 맞았다고 하는 말을 들을 땐 아름답고 은혜롭게 포장하는 간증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정말 신기할 만큼 이번 선교에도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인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선교는 꼭 가야 합니다. 서울에서 기도하면서 만나는 하나님과 선교지에서 만나는 하나님은 또 다른 것 같습니다. 기도 역시 선교를 가보고 기도하는 거랑 안 가보고 기도하는 거랑은 다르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나 저처럼 한 번도 안 가신 분이 계신다면 꼭 용기 내서 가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가정이라는 사역지로 돌아오는데 놀랍게도, 정말 놀랍게도 변한 건 아직 없지만 겨자씨 교회가 부흥을 기다리는 것처럼 저희 가정도 분명 믿음의 가정이 되리라 믿고 미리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